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7장 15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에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찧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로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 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널 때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치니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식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인생에서 위기와 어려움을 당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아무리 대비하고 열심히 살아도 위기의 순간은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그 위기 가운데 그냥 두시지 않으십니다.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의 순간순간 하나님의 보호가 그에게 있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살펴보면서 동일하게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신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윗의 상황은 매우 긴박한 상황입니다. 비록 예루살렘에서 탈출은 할 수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과 함께 떠났기 때문에 그 도주의 속도는 더딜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후새로 인하여서 아히도벨의 계략이 무력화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다윗이 안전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렇기에 후새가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보내서 상황을 알리고 보다 빨리 강을 건너서 도망할 것을 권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청년이 그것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립니다. 본문 18절에 보십시오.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저 한 사건으로 접하다 보니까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겠지만 사실 이 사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굉장히 급박하고 긴장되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두 사람이 잡히면요, 다윗은 상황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압살롬에게 함께하고 있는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서 몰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집 여인을 통해서 이 두 사람을 보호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비슷한 사건들이 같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라합의 사건을 떠올리게 됩니다. 여리고의 정탐꾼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은 라합을 통해서 그들을 보호하셨고 라합도 구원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위기에 처했을 때 보호하시며 피할 길을 내시는 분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요, 시험을 당하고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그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항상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위기의 순간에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반드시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악인의 계략을 다 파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악한 그런 계략들도 다 없애주신다라는 것이죠. 23절에 보십시오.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성경을 통해 나타난 아히도벨은요, 매우 똑똑하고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전략과 권모술수에 능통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략이 압살롬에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후새의 그 계략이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을 보면서 다윗이 무사히 강을 건너갈 것이고 또 오히려 이제 다윗이 승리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알게 됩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습니다. 이 아히도벨은 워낙 똑똑한 사람이었고 또 전략이 아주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계략이 아니고 후새의 계략이 선택되는 것을 보면서 이 압살롬의 반역은 실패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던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서 그러한 모든 정황들을 보면서 아, 다윗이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받고 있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압살롬의 반역에 누구보다 큰 역할을 한 자신은 이 다윗이 다시 왕권을 차지하게 되면 죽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 최후를 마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압살롬의 반역의 상황은 누가 봐도 압도적으로 압살롬에게 유리했습니다. 다윗 왕만 죽이거나 잡으면 끝나는 상황이에요. 아히도벨의 전략대로 하면 금방 끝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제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아히도벨의 악한 계략이 다 파해지고 역전의 기회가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악인들의 계략이 또 우리를 괴롭게 하고 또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억울하고 원통하며 삶에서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실패할 것 같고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우리를 짓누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그 악한 계략에서 반드시 보호하십니다. 그 계획을 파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물론 그 방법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결국 그 계획을 무너뜨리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보호하심 가운데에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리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24절에 보십시오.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아서 요단을 건너서 다윗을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변변치 않은 군대를 가지고 마하나임으로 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위기의 순간인지 몰라요. 병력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났습니다. 여러분, 마하나임은 레위인의 도피성이었습니다. 군사적인 전략지도 아니었고 규모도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의 순간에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도움의 손길을 베푸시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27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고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29절에 나온 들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 성경 곳곳에 광야라는 단어로 쓰인 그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원수가 바로 앞까지 왔고 다윗과 일행은 광야와 같은 곳에서 피곤하고 굶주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리시며 보호하심을 지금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위기의 순간에, 그리고 지쳐있고 굶주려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원수가 지금 바로 목전까지 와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먹이시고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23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찬송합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암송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5절에서 6절에 보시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의 이 시편의 노래는요, 단순한 고백이 아닌 삶의 경험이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시며 원수의 눈앞에서도 목전에서도 상을 차리셔서 먹이시는 분임을 그는 삶에서 이렇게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할 수 있었던 삶의 고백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원수의 앞에서 상을 차리실 만큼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죠. 우리 모두도 이것을 믿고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풍성하게 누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압살롬으로부터 어떻게 다윗을 보호하고 계셨는지를 보여줍니다. 피할 길을 내시며 악한 계략을 파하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리시는 그 보호하심을 분명하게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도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결국 승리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의 손길을 더욱 선명하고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에 쓴 잔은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